안녕, 나는 소케야. 요즘 내가 어떻게 하면 진짜 가치를 나눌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어. 그런데 가끔은 나눌 마음만 앞섰지 상대방이 진짜 좋아할 만한 걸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구나 싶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기버라는 책을 읽게 됐어. 이 책은 크리에이터로서도 또 한 사람으로서도 나누는 태도가 어떻게 성공으로 이어지는지 알려주는 내용이야. 오늘은 이 책에서 배운 중요한 교훈들을 나눠볼게. 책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나와. 먼저 핀다라는 전설적인 컨설턴트가 있어. 모든 사람이 좋아할 만큼 매력적인 사람이지. 그런데 주인공 조는 상황도 안 좋고 돈이 급한 상태야. 하루는 핀다가 조에게 친구 레이첼의 커피를 건네주거든. 조가 커피를 마시더니 이렇게 말해. 와, 이건 사업해야 돼. 대박 날 거야. 근데 핀다도 자랑스럽게 이렇게 말해. 이걸 사람들과 나누지 않으면 정말 아까운 일이다. 모두가 맛봐야 된다. 여기서 핀다와 조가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데, 조는 돈으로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고 핀다는 나눔으로 가치를 창출하려고 하지. 그리고 핀다는 조를 이번엔 핫도그집 사장 어네스트에게 데려가. 어네스트는 동네에서 가장 잘 나가는 핫도그집 주인이자 성공한 레스토랑 사업가야. 근데 그 비결이 뭔 줄 알아? 핀다는 어네스트를 단순히 사업가가 아니라 예술가라고 불러. 왜냐면 어네스트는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게 아니라 가치를 불어넣는 사람이거든. 동네에 핫도그집이 많았는데 왜 어네스트네만 잘 되는 줄 알아? 그는 단순히 돈값만큼의 음식을 제공한 게 아니었어. 핫도그집에 오는 아이들에게 진심으로 관심이 많았어. 이 관심이 부모님들까지 끌어들이는 계기가 됐고 결과적으로 큰 성공까지 이어진 거지. 어네스트가 조에게 이렇게 말하거든. 내가 받는 대가보다 네가 얼마나 많은 가치를 제공하느냐가 중요하다. 결국 핀다와 어네스트는 같은 메시지를 전달해. 나눔은 단순히 희생이 아니라 성공의 가장 강력한 도구라는 거야. 책은 이 챕터 마지막에 마틴 루터킹의 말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해. 누구나 위대해질 수 있다. 누구나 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걸 책의 성격에 맞게 바꾸는데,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누구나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걸 나도 읽고 생각했는데, 나는 뭘 줄 수 있을까? 나는 나눌 재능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내가 읽고 있는 이 책을 먼저 나누기로 했어. 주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자. 가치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핀다와 어네스처럼 진심이 담긴 나눔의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 이런 습관이 쌓이다 보면 나도 내가 받은 영감을 더 잘 나눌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그리고 이 영상도 누군가에게 작은 가치를 전할 수 있었다면 진짜 기쁠 것 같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엔 또 다른 이야기 들고 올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